만약 내일 아침 세상에서 죽음이 사라진다면 인간 사회는 어떤 위기에 빠질까요? 죽음이 사라지면 인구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주거, 식량, 물 등 필수 자원은 극심하게 부족해집니다. 환경과 생태계 균형은 완전히 무너집니다. 병과 부상을 입은 사람들은 계속 살아남지만 의료 시스템과 사회보장 시스템은 폭발 직전, 치료 비용과 복지 부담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증가합니다. 죽음이 사라진 사람들은 점점 정신적, 신체적 기능 이상을 겪게 되며 통제 불능 상태의 살아있는 혼돈, 즉 좀비와 같은 사회적 현상이 나타납니다. 도시는 생존을 위한 충돌과 혼란 속으로 빠집니다. 사회는 고령화, 과밀, 식량 부족과 정신적 혼란이 결합된 문명 붕괴 시나리오를 맞이합니다. 과학과 기술로도 균형을 유지하기 어렵고 사회 질서 자체가 흔들립니다. 죽음이 사라진 세상, 인간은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살아있는 혼돈 속에 휩쓸릴까요?